오늘은 우리가 특별히 좀 기억해야 되는 날이 가까이 오고 있는 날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라고, 오늘이 몇 월 며칠이죠? 6월 24일, 내일 모레 주일은 6월 26일입니다. 오늘과 내일의 중간에 끼어 있는 날이 6월 25일, 6.25죠. 네, 6.25. 6.25 기념 예배도 드리고 그렇습니다. 네, 특별한 의미가 있는 날인데 내일 여러분 지내시면서 특별히 좀 나라를 위해서 기억하시고 기도하시기를 바라고, 우리 집안 같은 경우는 6.25 이제 발발하면서 어쨌든 우리 아버지 내려오시면서 혼자 내려오셔서, 우리 이제 친가 쪽에는, 우리 아버지 쪽에는 아무도 없고 우리 아버지 혼자 내려오셨거든요. 우리 할아버지, 친할아버지, 할머니 이북에서 순교하시고 그런 또 뭐 가정의 사연이 있는 그런 6.25이기도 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이 나라 지켜주셔야 되는 거 여러분 다시 한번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뭐 다른 게 아니에요. 뭐 지금 뭐 위성 로켓을 쏘아 올리고 뭐 다 그거보다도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야 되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기도를 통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건강도 지켜주시고 또 이 나라 우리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더 깨어서 기도하는 계기가 되시기를 바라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의 은혜를 주셨고 그와 함께 더불어 풍성한 것으로 채우기를 즐겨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여러분 다시 한번 깨달으시기를 바라고, 이 밤에 기도하시면서 여러분에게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러한 것으로, 오늘 말씀이 그 내용이거든요. 그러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뻐하시는 것으로 여러분이 발견하시고 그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특별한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풍성히 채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을 그래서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풍성하게 채우시는 하나님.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네, 이렇게 되기를 원하시면 크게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풍성하게 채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바울 사도가 그러한 고백을 하고 있죠. 또 그러한 기도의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고백을 하고 그리고 그러한 기도의 요청을 바울 사도가 오늘 말씀을 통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그런 말씀이 강조돼서 말씀되고 있는데 18절에 보면 풍부하다, 풍부, 풍족하다 그런 말씀이 나오죠. 19절에 보니까 또 풍성하다. 모든 쓸 것을 어떻게 하신다? 채우시리라. 할렐루야. 네, 풍성하고 풍족하고, 우리 하나님 생각하면 하나님 얼마나 풍부하신 분이세요. 얼마나 풍족하신 분이세요. 네, 넉넉하신 분이시고, 우리 하나님을 닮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하면은요, 생각이 넓어지고 생각이 넓어지고 마음이 넓어지고 계획이 아주 원대해지고, 그래서 성경 안에서 깨달음을 받는 사람들이 이거 잘못 이해해가지고 막 수탈하고 막 그냥 정복하고 이게 잘못한 경우도 있지만, 근데 잘못 알아서 일부만 알아서, 그러나 정말 말씀을 아는 사람들이 원대한 꿈을 가지고 세계 끝까지 가서 복음을 증거하고 큰 꿈을 꾸고 크게 하나님의 복을 받아서 큰 역사들을 감당하고 큰 복의 은혜를 누렸잖아요. 여러분들이 그러한 꿈을 가지시고 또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우리 다음 세대들이 그러한 꿈을 가질 수 있게 되기를 바라고 풍성하게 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제가 기도하면서 이번에 이렇게 기도를 이렇게 하면서 무슨 기도를 했냐면은, 하나님 우리 다음 세대들을 축복해 주세요. 그래서 내가 이제 주일날 그런 기도도 많이 해야 되겠다, 이런 기도를 정말 기도하면서 내가 생각한 게 뭐냐면, 우리 자녀들 가운데 100만 원 11조, 1000만 원 11조 하는 자녀들이 많이 나오게 하시고, 할렐루야. 그렇잖아요. 네. 어떤 사람 1000만 원 말고 한 1억 원을 하시지 왜 1000만 원만 하세요? 할 말이 없지만 <laughs> 1000만 원이면 한 달에 수입이 1억 원이잖아요. 그렇죠? 네, 내가 기도하면서 우리 아직까지 우리 교회에 뭐 그 정도 100만 원 11조 하는 분들은 있지만 뭐 1000만 원 11조 막 그냥 그런, 아니 그렇잖아요. 우리 다음 세대들이 더 잘 돼서 그 정도 돼야죠. 여러분들 자녀들이 그런 복을 받기를 바라고, 그렇잖아요. 아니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지금 세상에 그 정도 수입 있는 사람들이 뭐 그냥 많잖아요. 우리 자녀들이 그렇게 되지 말라는 법이 어디 있고요. 여러분 기도하시면서 여러분의 자녀가, 우리 교회의 자녀들이, 자 다음 세대들이 그런 복을 받기를, 기도하면서 그런 기도의 제목이 막 이렇게 생각이 나고 막 이렇게 붙잡혀지더라고요. 네? 지금 나이가 자꾸 먹어가고 그러잖아요. 우리 세대가 자꾸 나이 먹어가고, 나이 먹은 사람들 많아지고 애들은 안 낳고, 야 이게 이 나라 경제와 또 교회 미래는 어떻게 될 건가, 우리가 이런 부분을 구체적으로 고민을 하잖아요. 그런데 우리 다음 세대를 하나님 축복해 주셔서 그냥 일당백의 복을 받아가지고, 할렐루야, 그래가지고 그냥 잘 돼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이렇게 누리기를, 그런 기도의 제목이 되어지고, 여러분 함께 그렇게 기도하시기를 바라고, 풍성하게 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여러분 기대하시고, 할렐루야. 바울 사도가 그런 생각을 가지고 그런 꿈을 가지고 그런 역사를 체험하면서 그 일을 감당했거든요. 그래서 우리 성경적으로 신앙생활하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그래서 이제 말씀 안에서 말씀에 붙잡혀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말씀 안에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이 좁아질 수가 없어요. 좁아질 수가 없어. 생각이 좁아질 수가 없고요. 마음이 좁아질 수가 없고, 말씀 안에 신앙생활하면 생각이 넓어지고 계획이 넓어지고 마음이 넓어지고, 할렐루야, 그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한 은혜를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가 그런 은혜를 체험하면서 바울 사도가 이 고백을 하는 거거든요. 새벽에 말씀을 함께 나누신 분은 말씀이 생각이 나겠지만 연결되는 말씀입니다. 바울의 지금의 상황은 육체적으로 볼 때는, 상황적으로 볼 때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지금 어떤 상황이에요? 감옥에 갇혀 있는. 그래서 이 빌립보서는 이 성경을 구분을 할 때 우리가 주일 낮에 복음서를 보잖아요. 복음서, 공관복음 이렇게 보는데, 또 여기는 이 바울 사도의 편지 중에 이 편지를 뭐라고 그러냐면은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옥중서신. 네, 옥중서신이라는 옥에서 쓴 편지들. 그래서 몇 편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입니다. 갇혀 있는 바울 사도가, 로마의 옥에 갇혀 있는 바울 사도가 이 편지를 쓰는데 그 편지 속에 바울 사도가 무슨 고백을 하고 있냐면은 기쁨의 고백을 하고 있고, 할렐루야, 감사의 고백을 하고 있고, 승리의 고백을 하고 있고, 그리고 넉넉하다는 고백을 하고 있다. 넉넉하다는 고백, 풍족하다. 나는 넉넉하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 고백하는 거잖아요. 바울 사도가 넉넉한 가운데 진짜 사람들이 볼 때 다 가지고 있고 높은 위치에 있고 그리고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바울 사도가 이 고백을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다 잃어버려져 있고, 그리고 이 손과 발이 몸이 매여져 있는 그런 감옥 속에서 바울 사도가 나는 넉넉하다, 나는 풍족하다, 나는 감사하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그리고 빌립보 성도들에게 그러한 고백을 하고 그러한 기도에 요청을 하는데, 빌립보 성도들, 이 마게도냐의 첫성 빌립보 성도들이 어떤 사람들이었냐면 극한 가난이 그 성에 있었는데, 그런데 바울 사도가 그들에게 바울 사도를 돕기를 요청하면서 바울 사도에게 많이 도와줬던 사람들이 이 빌립보 사람들이었다는 것을 고백하는 거거든요. 내가 처음부터 나와 나를 도와준 사람들이 너희들이고, 너희들이 아주 어려운 가운데 있었지만 지극히 아주 가난한 상황에서 아주 어려움도 많은 상황 속에서 나를 그렇게 계속해서 도와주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축복하셨고 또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축복해 주실 것이다 말씀하고 있고, 그 말씀이 그대로 역사된 줄 믿습니다. 그 역사가 바울 사도에게 일어났고요, 그 빌립보 성도들에게 일어났고, 이제 그런 고백 속에서 이 말씀을 하는데, 우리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채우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그러한 은혜를 주시기를 우리가 기도하면서 이 말씀을 받아야 되는데, 이 하나님의 복을 어떻게 받느냐 하는 그 원리가 이 말씀에 나오고 있거든요. 이 복의 근원이 어디에 있는가? 복의 근원이 어디에 있는가? 복의 근원은 어디에 있나요? 복의 근원은 어디에 있나요? 복의 근원은 누구인가요? 복의 근원은 오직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 복의 근원은 하나님이시고요. 생명의 근원은 하나님이시고, 건강의 근원은 하나님이시고, 아멘. 해결의 근원은 하나님이시고, 능력의 근원은 하나님이시고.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기도하면서도 하나님 바라봐요. 하나님 바라봐야 되고, 우리 하나님 시선이 하나님께 맞춰줘야 되고, 예배 드릴 때 하나님 바라봐야 되고. 네? 여러분 이게 이제 잊어버려요 자꾸. 이게 그래서 자꾸 말씀 안에서 자꾸 일깨워줘야 되고, 나를 자꾸 자꾸 일깨워야 되고 그러잖아요. 교회 와서 누구 만나러 교회 와요? 하나님 만나러, 예수님 만나러, 예수님 만나러, 예수님 만나러 교회 오는 거잖아요. 예수님 바라보고, 말씀 가운데도 말씀 선포되지만 말씀을 증거하는 주의 종을 보기보다는 하나님 바라보고, 그 말씀을 통해서 말씀 주시는 우리 주님을 바라보고, 아멘. 찬양을 올려드리지만 성가대에 턱송하는 사람 어떻게 입고 왔는지 얼마나 잘하는지 그거 보는 것이 아니라 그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게 아주 훈련이 돼야 돼요. 그게 여러분, 이게 훈련이 안 되면 그게 잘 안 됩니다. 사실은 자꾸 사람 봐요. 사람 보고 환경 보고 자꾸 인간적으로 기도할 때도 자꾸 딴 생각하고 흐트러지고 그렇게 되면 안 되고, 자꾸 그래서 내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고 자꾸 하나님께로 나아가고, 다윗처럼 하나님께로 나아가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헌금하고, 아멘. 하나님께 헌금하고, 사람 보지 말고 사람 의식하지 말고 하나님께 헌금하고, 또 하나님께 봉사하고, 그렇죠? 하나님께 기도하고, 초점을 맞춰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리고 하나님 허락하시면 됩니다. 우리 하나님 바라보고 우리 하나님 축복해 주세요. 축복의 근원이, 복의 근원이, 건강의 근원이, 생명의 근원이, 해결의 근원이 키가 하나님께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늘 기억하시기를 바라고, 여러분의 영적인 시선이 늘 하나님에게서 떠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께 복이 있고요. 하나님의 복의 근원이시고, 그런데 그 복을 우리가 받게 되어 있었잖아요. 원래는 다 받았잖아요. 다 받았어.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복을 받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창조하셨고 그 복을 우리가 다 받았어요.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어요. 그런데 그 복이 끊어졌잖아요. 끊어졌어. 그렇죠? 무엇 때문에? 죄 때문에. 무엇 때문에? 불순종 때문에. 그렇죠? 끊어졌어요. 끊어졌어. 그래서 못 받아. 하나님이 복의 근원이신데 그것을 우리가 못 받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해결을 해주시기 위해서 누가 오셨어요? 예수님이 오시고. 그래서 복의 근원이 누구? 하나님이신데 누구를 통해서 복을 받아요? 예수님을 통해서 복을 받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복의 근원은 여전히 하나님. 모든 사람의 복의 근원이 하나님. 이 나라를 지켜주시는 그 승리의 근원은 하나님.
모든 사람에게. 그런데 그 복을, 그 능력을 어떻게 받을 수 있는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예수님을 통해 우리는 받게 되는 것을 아시기를 바라고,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 보혈을 통해 우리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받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기 본문 말씀에 그 말씀이잖아요. 19절 말씀에 나의 하나님이, 복의 근원 누구? 복의 근원이 누구예요? 하나님. 네. 나의 하나님이, 하나님이 주시잖아요. 복의 근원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누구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네? 이거를 잘 알아야 된다고 말이에요. 복의 근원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그 다음 뭐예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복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그 복이 누구에게 주어지는 거예요? 나에게 주어지는 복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19절 말씀 우리 다 같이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아멘. 우리 하나님이 복의 근원 되시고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복을 받는데 그 복이 나의 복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 복이 나의 복이 되기를 원하시는 분 크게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바울사도가 나의 하나님이, 바울사도는 그렇게 고백하잖아요. 내 하나님이. 바울사도도 그렇게 예수님을 통해서 그 은혜의 체험을 받았고 너희들도 그 복을 받기를 바라고. 할렐루야. 여러분 그러한 고백이 여러분 가운데 있으시기를 바라고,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시기를 바라고, 그런 체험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바울사도가 그 체험을 갖고 지금 권면하고 복음을 전하고 설교하는 거잖아요. 네? 내게 그 복을 주셨고 너희들도 그 복을 받기를 원한다. 내일도 우리가 이제 전도도 하는데 앞으로 더 전도도 많이 해야죠. 여러분 전도 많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 가지로 우리가 전도를 하지만 전도가 뭐예요? 내가 은혜 주신, 내가 체험한 예수님을 증거하는 거잖아요. 내게 이런 복을 주셨습니다. 아, 내게 이런 은혜를 주셨습니다. 당신도 이 은혜 받으세요. 이렇게 증거하는 거잖아요. 여러분 그러한 분명한 체험이 있기를 바라고, 그 분명한 체험을 가지고 확신 있게 복음을 증거하는, 좋은 예수님을 증거하는, 여러분 복받은 사실을 증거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내게 이러한 복을 주셨고 하나님이 주셨고 예수님을 통해서 이러한 복을 주셨고 내가 그 증인이고, 여러분 기도하면서 그 간증이 여러분도 확실하시기를 바라고, 그리고 그 간증을 다른 사람들에게 하는 거잖아요. 당신도 여러분도 이 은혜 받기를 바랍니다. 그런 거죠. 여러분 그러한 은혜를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근데 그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게 뭐예요? 주시는 게 여기 보니까 19절 말씀 보니까 너희 모든 쓸 것. 여러분 기억하세요? 이 말씀 우리 이제 뭐 많이 여러 번 또 봤을 테니까, 쓸 것이라는 것은 원래 뜻은 뭐냐면 한번 따라합시다. 필요. 필요입니다. 필요. 내게 필요한 것. 내게 필요한 것. 내게 필요한 것을 누가 제일 잘 알까요? 내게 정말 필요한 것 내가 제일 잘 알겠죠? 아니죠. 네, 내게 제일 필요한 것 누가 제일 잘 알겠어요? 하나님이 제일 잘 아시는 줄 믿습니다. 자녀들에게 제일 필요한 것, 자녀들에게 제일 요긴한 것, 자녀들에게 정말 유익한 것 누가 제일 잘 알까요? 부모님이 <laughs> 제일 잘 알죠. 그렇죠? 자녀가 잘 아는 것이 아니고, 아빠 엄마 나 이거 필요해, 이거 사줘요, 이거 사줘. 에? 나 오토바이 필요해, 오토바이 사줘요. 그런데 오토바이 잘못 사주면 사고 나요. 그렇죠? 나 이거 뭐 게임기, 야 얘 이거 사줘가지고 얘 이거 정말 도움이 되려나? 그런 생각을 하잖아요. 정말 필요한 것, 우리에게 필요한 것, 우리에게 필요한 것, 우리 하나님께서 아시고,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거죠. 나와 우리 모든 대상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구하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우리가 기도하면 어떻게 돼요? 깊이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기도하면 결국 감사가 되죠. 아, 감사하다. 바울사도 고백처럼 자족하게 되죠. 만족하게 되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의 고백이 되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런데 아 이런 거 필요하고, 아 저 사람 보니까 아 정말 이렇게 좀 되면 좋겠습니다 라는 내 생각이 아니라, 내가 생각하는 어떤 필요가 아니라 어떤 이런 것이 좀 됐으면 좋겠다 그런 내 판단이 아니라 무엇이 되냐면은 야 이렇게 되면 좋겠다는 하나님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런 것들을 생각하게 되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마음으로 살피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런 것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만져주시고, 하나님 채워주시고, 하나님 해결해 주시고, 하나님 이를 통해 내 자녀가 하나님을 알게 해주시고, 이렇게 돼서 그의 영혼이 새로워지게 해주시고, 그의 인생이 하나님 앞에 복되게 하시고. 할렐루야. 우리가 이렇게 기도해야죠. 하나님 그냥 내 자녀 그냥 잘 되게 해주세요. 그냥 돈벼락을 맞게 해주세요. 돈벼락을 맞아 어떻게 될지. 하나님 건강하게 해주세요. 건강해가지고 그 건강으로 어떻게 할지 그것도 사실 모르잖아요.
돈벼락도 맞아야 되고 건강도 해야 되겠지만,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시는데, 그렇죠? 그 사람에게 합당한 주시는 것이 있죠. 합당한. 어떤 때는 안 되는 게 복이죠. 예를 들어서 내가 막 뭘 되기를 원해, 뭐가 되기를 원해. 그런데 안 돼. 그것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것일 수도 있잖아요. 네, 하나님이 보실 때 하나님의 생각을 해야죠. 하나님의 영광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고. 그래서 여기에 필요를 쓸 것 필요를 채우시리라 했는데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간구와 기도로 너희 구할 것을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아뢰라. 할렐루야. 감사함으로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생각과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마음의 평강이 있고 여러분의 영혼 속에 여러분의 마음에 평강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늘 평안해야 돼요. 마음이 평안해야 돼. 마음이 불안하고 막 이러면 안 돼요. 여러분의 마음에 평강이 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네, 마음이 평안하고 가운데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채워주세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주님 필요를 채워주시옵소서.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영혼이 되어 가면은요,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영혼이 되어 가면, 그래서 여기가 그리스도 예수를 통하여서도이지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 예수님 안에 있어야 되고요. 그래서 예수 말씀 안에 있어야 되고 성령 충만함 안에 있어야 되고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내가 먼저 살기 위해서 힘써야 되고 그렇게 새로워져야 되고 그렇게 위해서 더욱 힘써야 되고 주님 안에 거하게 힘쓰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주님 안에 있어야 되고 그게 제일 중요하고 내가 주님 안에 있고 그 가운데 주님의 뜻을 발견하면서 그러면 내가 주님 안에 있게 되면 그리고 주님의 뜻을 발견하면서 어떻게 되냐면은 우리가 그런 생각하잖아요. 아, 필요라는 것은 복잡하게 생각하죠. 어떤 때는 좀 까다롭죠. 아, 뭐 여기 요걸까 저걸까 이만큼일까. 그런데 내가 주님 안에서 변화되는 내가 되면 우리 하나님께서 그 필요를 채우시는데 어느 정도냐면 모든 필요를 채우시고, 그래서 여기에는 번역을 이렇게 좀 모든 쓸 것을 채우시는 풍족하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풍성하게 채우시는 하나님. 18절 19절 우리 말씀을 봤지만 풍부한지라 풍족하니 풍성한 대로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할렐루야. 모든 쓸 것을, 그런 고백이 되는 거죠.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쓸 것을 채우셨습니다. 나의 모든 필요를 주셨습니다. 그러니 감사한 것뿐입니다. 이런 고백이 되는 거죠. 여러분, 그러한 고백이 여러분 더 되시기를 바라고, 할렐루야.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기 위해 힘쓰고 주님께서 나의 마음과 생각을 다스려 주시기를 힘쓰고 그 가운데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넘치게 감사의 고백이 되도록 여러분에게 베풀어 주시고 부어 주시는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이 밤에 그 은혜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하셔서 성령님께서 여러분의 생각과 마음을 완전히 주장하시고 통치해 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바라고, 그 가운데 감사하고 찬양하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이런 일들을 구합니다. 세밀하게 또 그 가운데 기도하고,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찾아가 주셔서 우리 하나님의 때에 넉넉하게 풍성하게 채워주시는 은혜를 주실 줄 믿고 그러한 은혜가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